아니야, 자기야, 나도 그런 생각 했었어.
아니, 왠지 분위기가 느낌이
약간 그런 느낌이. 지방 가면 지방 가면 지방 가면.
아니, 분위기가
녹차 말차.
말차. 말차.
상균이
여기 봐요. 딴짓하네. 아, 힘들어 진짜. 이게 잘 찍어. 잠깐만.
저기냐?
하세요. 됐어요. 어쩔 수 없어. 빨리 가. 빨리.
예?
돼.
어떻게?
어떻게 어쩔 수 없어.
빨아?
모텔에서는 못 빨아.
아직 남아 있어.
아직 아까 저기도 있잖아. 그래서 보석 반지 같은 거.
오, 단체석이랍니다. 해롱.
세림 불러요. 태훈이. 맞아요.
진짜 제정신들이 아니야.
원래 좀 그래요. 원래 그래요.
아유, 살 좀 빼래. 아니, 멀쩡한 커피숍을 모텔로 만든 우리 누님들.
아니, 우리가 어디 그냥 여기로 나가도 되겠다.
카페 로사 너무 좋네요. 카페 로사. 그래요? <laughs> 저분들 항상 재밌어요. <laughs> 아이고, 어디서 뭐 하고 다니나 했더니 여기서 <laughs> 우리 동생들 잘 놀고 있네.
제일 뿐이 일랑이랑
니네 몇 학년 몇 반이야?
3학년 3반.
밤에 이렇게 돌아다니고 말이야.
제대로 나와. 빨리 와봐. 빨리 와봐. 빨리 와봐.
내가 이쪽에 있어야지 맞지. 잠깐만, 이분들 아주 그냥. 예, 갑니다. 어디 보자. 이 누나, 아,
왜? 책 때문에 그래.
속썩이지 좀 마 좀. 왼쪽으로 좀 더 가세요. 왼쪽으로, 왼쪽으로 반보.
일로?
왼쪽 더.
아, 일로 더 오라고?
오케이. 왼쪽 더 반보, 반보 더. 오케이, 됐어. 여기 봐요.
보고 있어.
아이고, 얼굴 가렸다.
네.
아이고, 말을 되게 안 듣네, 그거. 됐습니다. 저도 저기 오빠라고 해도 되나요?
네.
오빠. <laughs> 저분 정신 못 차립니다.
저분 좀 어떻게 해주세요.
아니, 누구 줄기세포 맞았지? <laughs> 맞고 있어, 여기는 중학생이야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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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